안녕하세요, 엘오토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엑스엠씨의 실시간 제어입니다. 실시간 제어는 엑스엠씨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고성능으로 운전 중에 목표 위치, 목표 속도, 목표 토크 값을 가변하여 기능을 구현합니다. 위치 결정 기반의 제품은 기능 구현이 불가하며 XMC 및 씨피유-Z만 가능한 기능입니다. 구성은 엑스엠씨와 서보입니다. 모션은 엘에스의 엑스엠씨 이 일육 에이입니다. 서보는 엘에스의 엘 세븐 엔 에이치 백 와트로 준비했습니다. 구현 방법은 실시간 제어를 위한 명령어 및 구현 방법에 대해 먼저 알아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운전 중에 실시간으로 속도값을 가변하는 제어입니다. 제작된 영상을 통해 기능 구현을 확인하겠습니다. 본 기능은 설비 운영 중에 takt time 단축 또는 가변 제어가 필요한 경우 유용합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매우 다양하지만 가공기, 프레스, 조립기, 위치 컨베이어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순간 구독 부탁합니다. 시청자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측 하단부에 구독 버튼 클릭하면 됩니다. 제품 구성도입니다. 좌측은 이미지 구성이며 우측은 실제 구성입니다. 배선은 에스티피 케이블로 카테고리 오 이 이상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다음은 실시간 속도 제어 메커니즘을 이해합니다. 명령어입니다. 명령어는 MOVEABSOLUTE를 사용합니다. 본 명령어로 실시간 속도 제어를 구현합니다. 가장 중요한 세 가지 operand는 ContinousUpdate, Position, Velocity입니다. 그 중에서도 Continuous Update는 운전 중에 속도값을 가변 시 가변된 값으로 운전을 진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위치값을 가변할 수도 있습니다. 디폴트 값이 영이며 일을 입력하면 실시간 제어가 가능합니다. 기능 구현 확인은 크게 세 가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창에서 속도값 확인, 모니터 창에서 현재 위치와 현재 속도 확인, 그리고 드라이브 씨엠을 통한 현재 속도 그래프 확인입니다.
다음 화면은 드라이브 씨엠에서의 속도 그래프 확인입니다. 초기 속도는 십 밀리세컨드이며 최고 속도는 이백 밀리세컨드까지 일 초에 일 밀리세컨드씩 속도를 올리는 컨셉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측의 빨간 박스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엑스엠씨를 활용한 실시간 속도 제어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명령어를 실행하고 속도를 가변하는 프로그래밍으로 속도를 관찰합니다. 일 초에 일 밀리세컨드씩 상승하는 값을 프로그램 및 하단의 모니터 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속도가 초당 백오십 밀리세컨드를 넘어 이백 밀리세컨드를 향해 갑니다. 속도가 이백 밀리세컨드가 되면 다시 영부터 시작하는 형태로 프로그래밍 했습니다. 목표 위치로 가기 위해 다시 저속부터 시작하는 것이지요. 다시 속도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드라이브 씨엠에서 속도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드라이브 씨엠에서는 알피엠 단위로만 모니터링이 가능하니 이 점 참조하세요. 속도를 보면 천이백 알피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숫자가 아닌 그래프로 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LS 모션 컨트롤러인 엑스엠씨의 실시간 속도 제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내용이었나요? 엘오토는 부산에 소재하는 자동화 판매 및 기술 전문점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 등으로 연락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